정적분 여섯 번째 유형인 정적분의 계산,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함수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이 유형은 피적분 함수인 적분이 되는 그 함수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함수가 있을 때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가는지에 대해 공부하는 유형인데요. 일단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함수의 정적분의 값을 구하는 거는 예를 들어 함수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절대값이 붙어 있다. 그럼 이게 fx라면 이런 fx를 적분을 하라는 거겠죠? 예를 들면 a부터 c까지인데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절대값 함수를 생각하면 이 지금 음수 부분이 꺾여 올라간 이런 함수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a부터 c까지를 그냥 적분하게 되면 이만큼이 적분이 되는 거니까 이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a부터 b까지 이 마이너스 fx를 적분값을, 그리고 그냥 b부터 c까지 그냥 fx의 적분값을 구간을 나눠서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 a부터 b까지, 여기서는 여기가 c고 여기가 b라고 했을 때 a부터 b까지 fx dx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적분을 하는 건데 a부터 c까지와 또 b부터 c까지를 따로 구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확인 문제를 통해서 더 알아보게 될 건데, 여기서도 지금 피적분 함수가 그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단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보게 된다면 이 절대값을 없이 그냥 그래프를 그려보면 0과 2에서 근을 가지면서 이런 꼴의 함수가 될 건데요. 이렇게 0과 2에서 x축과 만나는. 근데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이 음수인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개형일 거예요. 근데 지금 1부터 3까지를 적분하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1부터 3까지 뭐 이런 식으로 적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부호가 다르게 꺾여 올라갔으니까 구간을 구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1부터 2까지는 그냥 그대로 그 자신을 적분을 해주면 되는 거고, 2부터 3까지는 이 꺾여 올라간 만큼을 적분한 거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3x 2 마이너스 x의 dx 이렇게 이거 값을 계산해주면 되는데요. 6x 마이너스 3x 제곱이니까 이거를 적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또 뒤에 있는 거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에 따라서 12 마이너스 8 빼기 3 마이너스 1 플러스 27 마이너스 27 빼기 8 마이너스 12니까 4 마이너스 2 플러스 4가 되네요. 따라서 이거는 6이 되고 정답은 6이 됩니다.